그동안 채널 동행길에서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채널명을 6070의 LA 짬뽕 라이프로 변경하고 새롭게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미국 이민자의 일상적인 이야기, 이민자의 노후 준비, 흐르는 세월이 가져온 도시와 사람의 변화, 그리고 한인타운을 둘러싼 다양한 변화 등 미국과 LA에서 벌어지는 크고 작은 변화를 꾸준히 기록하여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변경된 채널명이 이번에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뭔가 구미가 땡기는 컨텐츠로 열심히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로 응원 부탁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현재 기준으로 LA에서 약 1,800 스퀘어피트, 평수로는 약 50평이고 방 3개, 욕실 2개짜리 하우스를 구매할 때랑 같은 조건의 아파트를 렌트할 때 과연 어떤 게 더 경제적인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하우스 가격은 75만 달러로 설정했는데 이 가격의 하우스는 LA 인근에서는 매우 서민적인 하우스입니다. 어쩌면 LA 한인타운을 중심으로 반경 약 20마일, 킬로미터로는 약 32킬로미터 범위에 한인들이 모여 살고 있는 지역에서는 구매할 수 없을 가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인 입장에서 하우스 구매를 한다면 한인 집중 거주 지역을 벗어나서 약간은 마음에 들지 않는 지역이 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어쨌든 이 가격을 기준으로 산정해보면 가격이 비싸지면 연간 유지 비용이 얼마나 더 많이 들어가고 가격이 더 낮아지면 얼마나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지를 추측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우선 하우스를 사는 경우부터 볼게요. 집 가격은 75만 달러, 다운 페이는 20%인 15만 달러를 준비해야 하고요. 나머지 60만 달러는 30년 동안 연 5% 이자로 대출받는다고 가정합니다. 그럼 매달 모기지 상환금은 영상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약 3,221달러로 연간으로는 약 38,650달러 정도가 나옵니다. 여기에 유지관리 비용이 추가되어야 하는데요. 항목하고 총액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재산세, 주택보험, 지진보험, 전기세, 수도세, 가스비, 쓰레기 수거비용, 정원관리, 에어컨과 히터 유지보수, 지붕 점검 및 수리비용 적립, 각종 배관, 전기, 기타 수리비 적립, 외벽 도장 적립, 배수로 청소, 방역 서비스 등의 비용으로 1년 동안 약 17,700달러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이 금액에 하우스 할부 금액까지 합치면 매년 56,350달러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아파트 렌트비를 볼까요? 아파트 렌트 비용은 간단하게 산출할 수 있습니다. 하우스와 비슷한 면적을 가진 조건에 3 bedroom에 2 bathroom인 아파트 렌트비는 2025년 현재 월 약 4,300달러에서 4,400달러 정도예요. 참고로 말이지요. 이 금액이 좀 비싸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아파트의 면적이 1,800 스퀘어 피트, 약 50평이나 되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 면적의 아파트라면 제법 고급형 아파트가 되는 것이지요. 일반적으로 3 bedroom에 2 bathroom인 아파트의 면적은 약 1200 스퀘어 피트, 약 33평 정도입니다. 월 렌트 비용도 LA 코리안타운이 아니고 75만 달러의 하우스를 구매할 수 있을 정도의 지역이라면, 즉 약간 저렴한 동네라면 월 3,300달러에서 3,500달러 정도면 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두 경우를 단순하게 비교해보면 렌트 비용으로 연간 약 51,600달러에서 52,800달러 정도니까 하우스의 56,350달러에 비하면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을 간과하면 안 됩니다. 아파트 렌트 비용은 세월이 지날수록 계속 상승하고 소멸되는 비용이지만 하우스의 분할 납입금은 고정이며 투자의 개념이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할부금은 위에 예시처럼 30년 고정이지만 하우스의 가격은 30년 동안 계속 상승할 테니까 말이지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아파트 렌트가 조금 더 싸고 부담이 적어요. 하지만 하우스를 사면 매달 갚아나가는 원금이 나중에 내 자산이 된다는 점, 이걸 꼭 고려해야 합니다. 결국 선택은 여러분의 재정 상황과 앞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LA에 살 계획인지, 그리고 부동산 시장 전망에 따라 달라질 것 같네요. 하지만 과거 30여 년 전에 밸리 대지진과 같은 거대한 자연재해가 있지 않는 한 부동산 가격은 상승할 것입니다. 따라서 하우스를 구매할 때 down payment 금액이 약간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정부 지원금 등 다양한 방법을 찾아보시면 down payment를 무난하게 해결하시면서 하우스를 구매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고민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